부모 관련되는 이제 외도, 아까 이제 똑같은데 맥락이 부모 외도를 이제 알게 됐어. 어릴 때 이제 알게 되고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계속 이제 공급받으면서 막 이렇게 빨버둥 치면서 이제 가고 있어요. 근데 부모 중에 양육자가 치료를 해서 애들을 회복시켜주면 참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애들이 알아서 이제 컸어. 성장을 했어요. 이 자녀가 결혼을 합니다. 이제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상대 배우자와 Xes로 살아가는데 악영향을 줄까요? 아닐까요? 라고 이제 이런 이제 질문을 하게 되는데 상대 배우자와 뭘 갑니까? Xes로 살아갑니다. 상대 배우자와는 제스, 부모님하고는 관련이 없거든요. 상대 배우자하고는 Xes로 살아갑니다. 문제는 성장을 하면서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갖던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엉망진창이 됐잖아요. 그런데 누구를 만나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성인이 되게 되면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가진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혼 생활이 삐그덕삐그덕거리면서 뭘 합니까? 이혼했다 재혼했다를 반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일반적인 경우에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래도 어떻게 됐든 빨버둥 쳐가지고 부모님과 이렇게 돼서 뭐 일찍 했던 뭐를 했던 간에 발버둥 발버둥 하면서 자기를 보호하면서 제스로 이렇게 왔던 이 아이들이 자녀가 이제 성장을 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똑같아요. 제스로 나름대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부모님의 영향 안 받습니다. 부모님의 영향. 비로소 이제 내가 안전한 세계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를 하면 돼요? 부모님과 일정한 거리를 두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부모님이 계속 간섭을 하고 뭐 한다? 무조건 그 부부관계 깨집니다. 무조건. 부모만 안 건드리면 이상 없어요. 부모는 안 건드리면. 왜? 지속적으로 마이너스 성에너지를 내 아이에게, 그 아이의 배우자에게도 계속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계속 연락하면서. 끊어주는 게 감사한 거예요. 거리를 둬주는 게 감, 감사한 거예요. 설령 내가 명절 때 이럴 때 가가지고 뭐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둘 다 똑같아요. 마이너스 성에너지 영향을 받았어. 받았다 쳐요, 며칠. 음. 그리고 어디로 옵니까? 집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막 힘들어지기도 하고 뭐 답답해지고 막 이렇게 할, 그럼 둘이 막 싸우고 있어요. 왜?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둘한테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화해하고 잘 넘어가잖아요. 왜? 제스가 작용하면서 회복을 해버리는 거예요. 회복을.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합니다. 명절 안 가겠다 뭐 그거 하지 마. 그 자체가 마이너스 성에너지니까 그냥 갈 건 가, 도리는 해라 라고 얘기해. 돌아와서 회복하면 되니까. 아, 근데 배우자는 이렇게 가는데 배우자는 외도를 하고 있는데 내가 왜, 본인은 치료를 하면서 본인을 회복을 하고 있잖아요. 갔다 와서 나를 치료해서 또 회복하면 돼요. 제스로 만들면 되니까. 그 역할이라는 게 왜? 아직은 인간관계 끊고 시대관계 끊고 끄는 거 아니잖아요.
이 년, 예를 들어 이 년을 다 했어, 이제. 그래서 이혼을 했다. 그럼 그때 시대 관계는 이제 나하고는 관련 없는 거지. 다만 내 아이들의 할머니, 할아버지니까 그 정도 선까지만 이렇게 유지되게 하려면 내가 회복되지 않으면 그거 불가능해져요. 이게 바로 아이들은 이렇게 Xes로 살아가고 이렇게 가는데, 결혼을 Xes로 살아가는데 악영향 안 받습니다. 근데 이 부모들이 간섭을 하는 순간부터 이제 악영향을 받아요. 악영향을 받습니다. 그 부부관계 끝장나요. 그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외도를 하게 되고 이상하게 꼬여요. 아이들도 꼬이고. 이런 점이 그래서 외도가 발생했다. 일단은 내가 치료를 해야 나와 내 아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 아이들의 미래까지 보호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점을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